좋은 아침입니다. 칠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기사일입니다. 뱀은 뱀이다. 누른 뱀이 나타났네요. 자, 기일은 갑일을 좋아하죠. 갑기합도입니다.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갑자일을 좋아하고, 그죠? 자, 오늘 시내 중앙도로 가셔가지고, 예, 숫자는 오자, 영자로 복권번호를 쓰시고요. 네, 노란 옷을 입고 가보세요. 자, 맹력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고요. 아, 독단적인 그런 성격이고 외골적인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뱀띠 오늘은 이제 닭띠 만나면 좋죠. 소띠 만나도 좋고 원숭이띠 만나도 좋습니다. 그러나 예, 개띠 만나도 안 좋고 돼지띠를 만나도 안 좋겠지요. 자, 오늘은 뭡니까? 이 기일은 그 을이를 싫어하죠. 을기충입니다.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일을 싫어하고요. 아, 이분들이 저 직업은 정치인, 교수, 강사, 교사, 의사, 간호사, 여행업, 숙박업, 건설, 임대업이 좋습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들이 건강, 허리병, 비염, 축농증, 피부병, 탈모, 외도, 어부증, 어처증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네요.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보겠습니다. 띠별 운세. 자, 쥐띠부터 한번 볼까요? 뱀날의 쥐띠 한번 볼까요? 봅시다. 하, 오늘 다 소득이 가득한 날이네요. 그죠? 매매운 좋고, 어, 사업은 좋고, 금전은 좋고, 이사운, 학업은 승진, 예, 수술, 여행 다 좋은데 오늘 여, 어, 그 연애나 결혼은 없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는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결혼이 좋고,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운, 예, 사업은, 어, 금전운, 예, 수술은, 여행업, 예, 아파트 매매, 예, 부동산 매매 다 좋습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약간의 그 인사성 사-, 사명살이 들어왔죠. 그래서 약간의 낙상을 주의하고 구설수를 약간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업은 바쁘고 금전운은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이나 여행업은 좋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점잖은 오빠가 나타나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예, 사업 다 좋고요. 금전 좋고요. 수술 좋고 승진 좋고 학업 좋습니다. 자, 여행을 가셔도 되고 수술해도 된다는 말입니다. 자, 아파트 청약도 좋고 부동산 매매도 좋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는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네요. 그죠? 그래서 결혼이 좋고 연애운 좋고 매매운 좋겠죠. 이사운도 좋고 사업은 승진은 학업은 다 좋습니다. 금전 좋고 사업, 그죠? 아, 수술 좋고 여행을 해도 그 가능하고요. 아파트 청약 좋고요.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사업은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승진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만사 형통이네요. 자, 말띠 볼까요? 말띠 약간 우울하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꼬이, 꼬이는가 봅니다. 그러나 사업은 괜찮고 금전 괜찮고 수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네, 승진 다 괜찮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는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돼서, 그죠? 어, 결혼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결혼은 좋고 연애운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사업은, 금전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예, 여행 가셔도 되고요. 아파트 청약 좋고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자, 원숭이 때 볼까요? 여기도 연하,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 그죠? 그래서 결혼이 좋고 연애운 좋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다 수술 좋습니다. 예, 어, 성형 수술도 포함이 되겠죠. 자, 여행 가셔도 되고 아파트 청약 좋고요. 어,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오늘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성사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예, 여행 가셔도 됩니다. 아파트 청약 좋고 부동산 매매 좋습니다. 자, 원진살 개띠 볼까요? 역시 약간 아픈 이별이 있네요. 깊게 사귀다가 어, 오랜 님이 떠나고 새 님이 들어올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의 아픔이 있고요. 그죠? 구설수 낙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띠님도 오늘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역마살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는 낮에는 조심하시고 입, 입도 조심하시고 낙상도 조심하시고 밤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밤에 나가면 상남자를 만나게 되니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다 좋습니다. 그래서 돼지띠는 오늘 낮에는 조용히 계시고 밤에 나가세요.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